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남양주점 이종환 주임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구월달 모터사이클 소프테일 라인업 프로모션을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구월달에는 팔월달과 달라진 거는 일단 개별 소비세 사십만 원은 기본적으로 할인이 들어가고요. 거기에 플러스 백육십만 원, 백육십만 원이 추가로 할인이 들어가서 총 이백만 원, 이백만 원의 차량가 할인이 들어갑니다. 거기에 크레딧이 빠지면 섭섭하겠죠? 자, 크레딧은 백만 원 플러스 의류팀의 백이십삼만 팔천 원짜리 가죽 자켓이 추가로 증정이 나갑니다. 네, 저희 지금 할리데이비슨 남양주점 전시장에는 소프테일 라인업, 팻밥, 브레이크아웃, 스포츠 글라이드, 뒤태가 빠방한 팻보이, 헤리티지 클래식, 로우라이더, 에프엑스디알 이렇게 소프테일 라인업이 있고요. 저희 전시장이 크다 보니까 이렇게 투어링 오토바이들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 남양주 근처 지나가시면서 시원한 커피 한 잔 하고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남양주점에 들르시면 저 이종환 주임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